2023년 9월 22일 발매 예정인 강화확장팩 레이징서프 수록 카드가 추가 공개되었습니다. 추가 공개된 카드들을 모아 소개해드립니다. 강화확장팩 레이징 서프에 수록되는 SAR 카드가 처음으로 공개되었습니다. 확장팩 이미지의 주인공인 한카리아스 EX SAR 카드입니다. 확장팩 표지와 똑같은 포즈를 취하고 있네요. 다음으로 공개된 카드는 트레이너 SR 카드인 파라솔 아가씨입니다. 왜 등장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러스트가 마음에 드네요. 다음으로 소개할 카드는 AR 등급 카드입니다. 이벨타르는 전설의 포켓몬답게 멋진 모습으로 등장하네요. 타만타는 자신을 연구하는 학자를 창문 너머로 구경하는 듯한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취향은 귀여운 타만타 쪽이네요. 다음으로 소개할 카드도 AR 등급 카드입니다. 플러시와 마이농이 AR 카드로 등장합니다. 두 포켓몬 모두 귀엽네요. 두 카드의 일러스트를 붙여보면 하나의 일러스트로 이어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플러시는 기뻐하고 있고 마이농은 아쉬워하는 듯하네요. 다음으로 공개된 카드는 EX 카드 두 장이 공개되었습니다. 타부자고 EX 카드와 후파 EX 카드입니다. 몸이 1000개의 동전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타부자고는 카드 전체에 걸쳐 동전을 흩뿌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번 후파 EX 카드는 굴레를 벗어난 후파입니다. 마지막으로 공개된 일반 카드들을 보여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파라솔아가씨, 망초, 플러시, 마이농, 오으령, 총어, 대포문어, 훔쳐오, 폭슬라이, 마지막으로 라프라스 카드입니다. 이번에 추가 공개된 강화 확장팩 레이징서프 수록 카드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어느덧 레이징 서프의 발매일이 20일 앞으로 다가왔네요. 시청 감사합니다.